옛날에 한번 온 적 있잖아, 내가. 그냥 아는 오빠라고? 근데 뽀뽀를 했어? 헤어지자고? 성공했네요, 성민씨. 기프트콘으로 가는 거예요, 기프트콘. 아유, 기프트콘 없으면 나 이런 데 안 가. 절대 안 가. 좀 긴장되지 않냐, 이런 데 가는 거?
어, 어.
맞지? 그 방송하면서 먹어도 되나요? 저만 찍을 건데. 일단 어쨌든 무조건 미디움으로 먹는다, 나는. 무조건 스테이크는 미디움이야.
근데 십만 원 받았는데 십삼만 원인데?
예? 기프트콘 십만 원밖에 없는데 돈 더 내면 되지. 어, 그 개빡친데. 돈 좀 써라. 알겠습니다. 그래, 알겠습니다. 샐러드 바는 촬영 안 되니?
제가 샐러드 좀 얻어올게요.
샐러드 그 비싼 거 위주로 들고 와야 한다. 그 비닐봉다리에 포장은 안 된다, 혜지야. 김치 있나요?
김치는 없고 할라피뇨 피클 정도.
아, 아, 죄송합니다. 좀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왜 김치가 맛있다고 어그로를 끌어? 에이드 리필 해주니까 다섯 잔 먹어. 에이드 안 시켰는데? 됐습니다. 콜라나 사이다 이런 거 먹으면 되지 뭐. 네. 사장님, 그 식전빵 좀 주실 수 있나요?
샐러드 바에서
아, 셀프로 해야 돼요? Excuse me라고 해야 된다고? 됐다. 우와, 이게 뭔데? 야, 셀프 바에 이런 게 있어? 개레전드네? 예, 빕스 광고 아닙니다.
숟가락이 없나?
레스토랑에 숟가락이 어디 있냐? 아, 있나요? 동글뱅이 숟가락이네.
음, 진짜 맛있네.
스테이크 먹을 배를 놔줘야 되기 때문에 나는 이거 다 먹으면 배부르거든? 그래서 스테이크 나오면 천천히 같이 먹을게요. 좋지, 혜지야. 스테, 아, 레스토랑 오니까. 옛날에 한번 온 적 있잖아, 내가.
기억 조작하는.
하나, 둘, 셋. 아웃백.
아, 아, 어백? 아웃백 맞을걸? 거기서 식전빵 엄청 많이 챙겨갔잖아.
됐다, 넘어가자. 에? 이거 하나 먹어볼까? 그치?
안 돼, 이거 먹으면 배고파.
그럼 언제 먹냐고? 일사일사 나오면. 미안해. 이거 미디움 맞나요?
미디움 레어 상태로 나오는 거.
미래요?
네, 씨앗도 입혀주세요. 뉴욕 스테이크고요.
뉴, 뉴스 기획.
안녕히 가세요.
오랜만이고. 근데 양이 너무 없는데? 이거 한, 한 세 입 먹으면 끝날 것 같은데?
아, 한 번 비, 나
하나, 둘, 셋. 딱 레어 상태로 바로 오픈. 뭔가 어, 어, 너무 맛있네. 피피도 잘 드시네요. 소고기 오래 익혀 먹으면 촌스럽다 하더라. 피가 날 때 먹어야지 약간 그게 고급스럽대. 내가 그때 들었어. 그 뒤로 피만 먹어.
와, 배부르다.
니도?
니도?
어. 야, 스테이크 남기면 안 돼. 이거 다 먹어야 돼. 저는 삼각김밥 두 개 먹으면 배 차거든요. 니도?
나도.
어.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비싼 음식 이런 거 먹으면 솔직히 돈 아까운 건 맞아요. 토큰하자. 형님들 먹고 토큰할게요.
이거 먹고 김광석 거리 한 번, 한 바퀴 돌고 가도 돼?
에따. 미안해. 솔직하게 레스토랑 올 바에 삼겹살에 쌈장 푹 찍어 먹고 청양고추 푹 뿌려 먹은 게 인정? 기프티콘 없으면 예, 안 왔을 것 같아요. 저는 한 개입니다. 백 퍼센트 다 찼어요.
나도.
다 먹었으니까 김광석 거리 데이트 한번 구경할게요. 빵왕이야. 오늘 딱 야외 리액션 하기 좋은 날인데 말이야. 바로 혜지 리액션 가겠습니다.
Oh yeah. Oh yeah. Oh yeah.
오, 혜지 저 옆에 피아노 있는데? 야, 최초 공개하자. 혜지 피아노 치는 거. 잡아. 편집자님, 왕벌의 비행으로 넣어주세요. 미안해. 야, 권총사격 함 할까? 수색대 출신 아인겨.
귀여운 거 뽑아. 오! 까비 아깝다. 어, 안 돼!
핑크 코끼리.
쟤 안 될걸? 핑크 코끼리는 끄떡도 없네. 오, 떨어졌다! 오!
야, 이러면 사장님 적자 아닌가?
오!
딴 거에 반만 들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놔두고. 도박의 기본이거든.
인생 사진 찍네, 여기서.
사진? 사진?
하나. 알아보세요. 셋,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계획대로 됐어. 우리 사진 여기 하나 붙이고 갈게요. 훔쳐가신 분들은 인스타에 저한테 훔쳤다고 보내주세요. 나 완전 로맨티스트지.
어.
이렇게 너랑 데이트도 하고.
어. 진짜 행복함.
오늘 밤에 나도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요. 낮에도 행복하고 밤에도 행복하면 좋으니까요.
헐.
음. 요즘에도 공중전화가 있네요. 맨날 공팔이일칠 딱 눌러가지고 전화 존나 했거든. 어, 내다 내다 받아도 받아도 받아도. 뭐? 내 여자친구가 바람이 났어. 하, 진짜 막 저 같은 거. 공팔이일칠? 어, 내다 내다 받아도 받아도 받아도. 니 그 남자 누구야? 클럽에서 내 친구가 봤다던데. 하, 그냥 아는 오빠라고? 근데 뽀뽀를 했어? 헤어지자고?
내한테 맨날 했는 말이잖아. 그 남자 누구요? 이렇게.
아! <laughs> 아, 그.